9장 10절 말씀 우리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아멘. 시편에서는 지난주에 네 단어가 있다고 했어요. 그것이 이제 계속해가지고 반복해가지고 이제 1편에서 150편까지 가는데 그 단어가 어찌하여, 어찌거리. 자, 시편은 복에서 시작해서 이제 할렐루야로 끝난다 그랬어요. 그런데 오늘 이제 잠언인데 이 잠언은 지혜라는 단어를 빼놓고는 얘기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어떤 사람은 지혜롭게, 어떤 사람은 미련하게, 어떤 사람은 정말로 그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만 꼿꼿이 살아가는 사람이 있는데 오늘 우리가 성경을 한번 보면서 말씀을 드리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그랬어요. 지혜의 근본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을 작은 것부터 큰 것까지 다 경외하면서 믿으면서 물어보면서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그러한 사람을 갖다가 지혜로운 사람이라. 그는 그 하나님께서 거룩하신 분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는 분이기 때문에, 그리고 거룩한 자를 만남의 체험을 했기 때문에 그는 어떻게 해요? 작은 범죄도 덜덜덜덜덜 떨어. 왜 그러냐? 그 체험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체험하지 않은 사람은 작은 범죄 아니라 큰 범죄도 덜덜덜 떨지 않아요. 왜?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에. 자기 멋대로 살아왔기 때문에. 그래서 지혜를 성경에 여기에 잠언에 보면은 지혜를 얻는다, 지혜를 따라 행한다, 또 지혜의 근본, 그리고 지혜로운 자, 이런 단어들이 많이 나오는데, 그럼 지혜를 얻는 자는 어떤 사람들이 지혜를 얻는가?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된다고 확신하는 자, 주의 은총을 얻은 자. 자, 그러면 지혜를 따라서 행하라? 지혜는 우리를 어디로 인도해 주느냐? 지옥의 길로 인도해 주는 것이 아니라 생명의 길로 인도해 주세요.
아멘.
지혜는 또 풍성한 결과를 약속해 주셨습니다.
아멘.
지혜를 따라 행할 때 지혜는 우리를 진리 안에 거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오늘 본문에는 지혜의 근본이 나옵니다. 자, 거듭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하지만은 내가 이곳 예배를 드리러 와가지고 여러분들이 이제 돌아가면서 기억해야 할 것이, 그래, 여호와를 경외하면서 살 거야.
아멘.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은 지혜의 근본이라고 오늘 성경이 말했어. 거룩하신 자를 체험하는 거, 이거 굉장히 중요해 하면서 여러분들이 마음속에 뭔가를 갖다 다짐하는 것도 필요하다. 그래서 성경은 가장 중요한 이 잠언서의 단어는 지혜입니다. 지혜. 그러면 지혜로운 자는 어떻게 살아가느냐? 주님을 기쁘게 하면서 살아간다.
아멘.
여러분들이 기쁘게 한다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어느 누구를 만나든지 간에, 직장에서든지 간에, 가정에서든지 교회에서든지 또 나라를 위하여 일하든지 주님을 기쁘시게 한다는 이 지혜로운 자. 그리고 부지런히 일한다는 거예요. 부지런히. 그리고 불의를 멀리 한다는 거예요. 아, 이게 불의다. 그럼 그걸로 뛰어드는 것이 아니라 멀리 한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지혜로운 자. 그리고 풍족한 것을 주님은 약속해주고 있어요. 그런데 미련한 자를 우리가 한번 또 생각해 보게 되면은 미련한 자의 가는 길, 뭐 미련한 자 이렇게 성경에는 많이 나오는데, 그럼 미련한 자의 가는 길은 미혹자의 게임에 빠져버린다. 미혹자들이 미혹을 해가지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를 넘어뜨리려 올 때는요, 한마디로 말해서 막 그냥 천사처럼 포장해가지고 올 때가 있잖아요. 그리고 미련한 자의 가는 길은 어리석은 짓을 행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사망의 길로 내닫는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미련한 자는 늘 근심을 끼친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에게, 또 멘토에게, 또 부모님에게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도 근심 끼치는 자가 된다. 미련한 자라고 할 수 있어요. 또 악한 말을 합니다. 늘 부정적이에요. 그리고 다툼을 일으킵니다. 이러한 것들이 바로 이 성경에서 말하는 미련한 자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러면은 구원론적 교훈으로 오늘 이 잠언서는 청소년 교육을 위해 기록한 귀한 글이라고 해도 되겠습니다. 자, 왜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리냐면은 잠언 1장 18절, 2장 1절, 3장 1절, 11절, 21절, 4장 1절, 10절, 20절, 6장 1절, 3절, 20절, 7장 1절, 24절, 8장 32절, 23장 15절, 19장 19절, 26절, 24장 13절, 27장 11절, 31장 1절에는 내 아들아 하는 말이 나옵니다. 제가 몇 절 몇 절 한 거는 그 앞에 모든 단어가 내 아들아 이렇게 시작해요. 내 아들아. 내 아들아 하는 말이 21번이나 나와요. 잠언은 정말로 우리 자녀가 청소년이다 그랬을 때는 여러분들이 성경을, 잠언을 필사하도록 하고 읽도록 하고 암기하도록 하고 묵상하도록 하고. 잠언은 몇 장으로 되어 있다 그랬죠? 31장 카렌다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자녀들이 여러분들한테 속썩이고 자녀들이 여러분들에게 혼나는 짓을 했을 때 벌칙을 줄 때 잠언을 쓰도록 하는 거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두 가지의 고통이 따를 수가 있어요. 이거 쓰기가 보통 힘든 게 아니거든요. 쓰다 보면은 엄마나 이거 다른 걸로 벌 주면 안 돼 이럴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은 자녀 교육은 부모 모두의 책임입니다. 자녀 교육. 1장 8절에 내 아들아 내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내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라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부모 모두의 책임이라는 거예요. 이는 내 머리에 아름다운 관이요 내 목에 금사슬이라. 그래서 먼저 첫 번째는 교육과 책임, 부모의 책임이 따른다. 두 번째는 내 아들이 해서는 안 될 일은, 즉 소극적 명령이 있고 적극적인 명령이 있어요. 그러면 소극적인 명령들은 첫 번째, 남의 물건을 훔치는 일, 또 이성 문제에 주의해야 할 일, 이런 것들은 한마디로 말해서 정말로 해서는 안 되는 일들. 이성 문제에 실수하면 존영, 명예, 수완, 재물, 건강의 상실을 가져온다고 잠언서에는 경고의 메시지를 던져주고 있어요. 세 번째, 술에 대하여서 술을 즐기는 자라 더불어 사귀지 말라. 어디에 나옵니까? 잠언 23장 19절에서 35절에 나와요. 술이라는 것은 호기심에서, 그리고 습관, 마침내 중독으로 끝나. 호기심에서 시작해가지고 그리고 습관이 되고 마침내 중독으로 끝나는 것이 술입니다. 그래서 술술술술술 넘어가잖아요, 술은. 자, 그래서 술은 6가지 불행을 가져온다고 경고의 메시지를 던져주고 있는데, 곧 첫 번째 그게 뭐냐? 죄악입니다. 죄악. 그리고 술은 근심, 술은 분쟁, 술은 원망, 술은 창상. 창상이라는 것은 몸에 상처를 내는 거예요. 그리고 붉은 눈, 이건 제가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잠언 23장 29절의 말씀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단어로 알려드린 거예요. 청소년의 음주 흡연이 점점 많아지는 것은 큰 불행이다. 제가 카센터를 잠깐 그 365 카센터를 갔는데 그 뒤에 보면은 영석고등학교 건너편에 이래 보면은 골목이 있어요. 가끔 제가 주차를 거기서 하는데 학생들 3명이서 딱 와가지고 거기서 뭘 하러 왔느냐? 담배를 피우는데 야들이 왜 숨어가지고 담배를 피울까요? 자기 양심에 이것을 피우면 안 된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어르신네들 보게 되면은 한마디로 말해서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감추잖아요. 그건 뭐예요? 양심이 허락하지 않는 거예요. 자기 양심이. 요새는 옛날 같으면은 잔소리도 많이 하고 그랬는데 요새는 잔소리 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무서운 세상이에요. 세 번째는 적극적인 명령인데 내 아들이 해야 할 적극적인 명령들이 있습니다. 잠언 24장 21절에 내 아들아, 여호와 왕을 경외하고 반역자로 더불어 사귀지 말라. 하늘의 질서와 땅의 질서를 존중하도록 교훈하고 있습니다. 질서 없는 세계는 공허하고 혼돈이 오고 흑암이 지배할 뿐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잠언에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 받는 축복들이 많이 기록되어 있어요. 잠언 1장 7절, 잠언 3장 9절 10절, 잠언 8장 13절, 9장 10절, 14장 26절에서 27절, 15장 16절, 16장 6절, 23장에서 17절 18절, 31장 30절, 이 모든 것들이 제가 읽어드린 게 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내용들의 말씀입니다. 이 책을 지은 이는 솔로몬이죠. 왜 이 책을 지었을까? 이 목적은 악한 세상에서 일상생활의 여러 가지 면에서 대한 하나님의 지혜를 응용케 하기 위해서 기록을 한 겁니다. 이 땅 살면서 지상세계에 대한 하나님의 법칙에 대하여 이제 주제를 가지고 있고, 우리가 단락을 이렇게 쭉 나눠보면은 1장에서 9장까지는 지혜와 어리석음에 대해서 비교를 하면서 기록을 했고요. 10장에서 24장까지는 솔로몬 자신이 모은 격언이 바로 10장에서 24장까지고, 그리고 25장에서 29장은 히스기야의 신하가 수집한 솔로몬의 격언이에요. 그리고 30장에는 아굴의 지혜, 그리고 31장에는 르무엘 왕의 지혜인데 30장에 보게 되면 이런 내용이 있죠. 자, 내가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여기에서 아굴이 참 저는 이 말씀을 굉장히 붙잡고 살아가는 편인데, 내가 너무 부자면은 하나님이 없다 할까 두렵고, 너무 가난하면은 도둑질 할까 두렵습니다. 가난하면 도둑질 하게 돼 있어요. 더군다나 자녀가 있다면 그 자녀를 위해서 어떤 방법이 있는지, 나는 잘못되더라도 자녀에게 먹이려고 하는 것이 부모의 심령이에요. 자녀는 굶는 것을 부모들은 못 보거든요. 오늘 본문을 다시 한번 제가 상기시켜 읽어드립니다. 잠언 9장 10절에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잠언의 하나님은 대체 어떤 하나님이신가? 첫 번째가 경외의 대상이라는 것. 우리 모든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은 우리의 경외의 대상이 되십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구체적인 방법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악을 미워하는 것에서부터 시작된다는 것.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기 위해서는 죄부터 먼저 멀리하는 데서부터 우리는 경외의 시작이 돼야 됩니다. 잠언 8장 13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악을 미워하는 것이라. 나는 교만과 거만과 악한 행실과 패역한 입을 미워하느니라. 이렇게 성경에는 기록이 되어 있거든요. 두 번째는 잠언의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하나님은 지식의 대상이 되신다는 것. 하나님을 아는 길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압니까? 자연을 통해서, 또 섭리를 통해서, 또 성경을 통해서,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알게 됩니다. 자연을 통해서 우리가, 내가 계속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지만 홍수가 나고 막 황사가 날라오고, 그랬을 때 소방관들이 물 뿌리냐 물었잖아요. 하나님의 자증 능력으로 싹 깨끗하게 어느 날 되는 걸 보면 신기하잖아요. 우리가 비가 오지 않아도 막 비 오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비가 너무 많이 와도 하나님 비 너무 많이 와서 안 됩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응? 그래서 하나님을 아는 자는 어떤 축복이 있느냐? 여호와를 알되 거룩하신 분으로는 정말로 이 거룩하신 분을 우리가 바로 아는 것은, 바로 알고 나게 되면은 하나님을 공경하게 되고, 하나님을 진짜 경외하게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게 되고, 하나님을 아버지로 사랑하게 되고, 또 나의 주인으로 모시면서 그를 공경하게 된다. 이 모든 것들이 성경에서 우리에게 잠언에서 계속해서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러면은 잠언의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세 번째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아는 자의 그럼 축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는 지식과 지혜를 소유하게 되면 명철의 소유자가 된다 그랬어요. 하나님을 공경했던 사람들이 다 그리하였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서 창세기 41장 39절에는 요셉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내게 보이셨으니 너와 같이 명철하고 지혜 있는 자가 없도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누구에게 얘기한 얘기입니까? 요셉에게 한 얘기예요. 그래서 다니엘서 1장 17절의 말씀도 하나님이 이 네 소년에게 지식을 얻게 하시며 모든 학문과 재주에 명철하게 하신 외에 다니엘은 또 이 모든 이상과 몽조를 깨달아 알더라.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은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우리는 성숙하게 되고요, 변화되게 되고요, 고침받게 되고 능력받게 되고. 잠언 1장 20절 왕이 그들에게 모든 일을 묻는 중에 그 지혜와 총명이 온 나라 박수보다 10배나 나은 줄을 아니라. 또 우리 주의 오래 참으심에 구원이 된 줄로 여기라. 우리 사랑하는 형제 바울도 그 받은 지혜대로 너에게 이같이 썼고, 베드로후서 3장 15절에 누가복음 2장 52절에 예수는 그 지혜와 그 키가 자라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그랬어요. 자, 그러면은 오늘 우리는 지혜로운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이 마음이 필요해요. 이 마음. 이 마음이 하루에도 수십 번 바뀌는 게 이 마음이에요. 예. 그래서 아침에 바뀌고 저녁에 바뀌고 돈이 많을 때 바뀌고 돈이 없을 때 바뀌고, 예? 계속 바뀌어요. 어디에서부터 지시하면서 바뀌느냐? 머리, 생각에서부터 지시하면서 바뀌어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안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어린아이들은 절대로 안 바뀌어요. 어린아이들은요, 엄마가 주는 것마다 다 받아요. 먹으라 하면은 휴지도 먹습니다. 파리도 주워 먹어요. 먹으라 하면 어린아이들은, 기어다니는 아이들은 얼마나 깨끗합니까? 주는 대로 다 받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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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 근데 어른들은 어떻게 해요? 나쁜 것 같으면 거절하잖아요. 청소년들도 거절하잖아요. 그러면 제가 왜 어린아이와 성숙된 청년을 이야기하고 청소년을 얘기했고 어른을 얘기했을까요? 어른도 죽을 줄도 모르고 다 받으면 뭐하고 똑같다고? 어린아이하고 똑같다, 영적으로.
때에 따라서는 거절할 수도 있고 때에 따라서는 받을 수도 있고. 여러분, 정말로 우리 생각과 또 계획과 행동들, 이 모든 것들이 어디에서부터나 여러분들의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에서 나왔으면 좋겠어요. 욥기 28장 28절에 또 사람에게 이르시기를 주를 경외함이 곧 지혜요 그랬거든요. 악을 떠남이 명철이라. 이렇게 너무 멋있지 않아요? 잠언의 중요한 단어는 지혜입니다. 지혜. 그래서 어떤 가정에는 아가 이름을 갖다가 지혜라는 이름으로 이름을 지은 데도 있어요. 왜? 지혜롭게 자라라고. 또 어떤 아이는 복음이라는 이름으로 또 지은 데 있어요. 그런데 복음 생활 전혀 안 해. 또 어떤 가정에는 다윗이라는 이름을 지었는데 꼭 반대적인, 다윗과 행동하지 않은 반대적인 이름을, 그 이름을 진짜로 우리가 그대로 살게 만들지 않을 것 같으면 정말로 조심해야 되겠다. 그래서 이름 한자 한자도 여러분들이 정말로 그 이름을 지어줬다면 그 이름에 대하여 맞게끔 여러분들이 잘 지혜롭게 아이들을 키워야 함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잠언에서 이제 여러분들에게 저는 중요한 핵심적인 요소들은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 예수님을 믿는가? 라는 말씀을 누군가가 여러분들에게 한다면은, 자, 여러분들이 분명하게 말씀을 해줘야 됩니다. 죄 문제 해결할 수 없어서, 죽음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슬픔과 질병의 문제도 나는 해결할 수 없습니다. 한계의 문제도 해결할 수 없습니다. 제가 지난 4월 달에 4월 2일 날 우리 후배 목사님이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세상을 떠났다고 말씀을 했습니다. 또 5월 달에 장모님께서 세상을 떠났어. 그런데 어머니께서, 장모님이 아니라 어머니께서, 그 떠난 후배의 어머니께서 또 돌아가셨어요. 자, 며느리는 남편하고 시어머니를 다 잃었어요. 그런데 그저께 또 친정 아버님이 돌아가셨어요. 계산을 해보니까 4월달, 5월달, 6월달 이렇게 한 달에 한 번씩 장례를 치른 상황이 되었다. 자, 이런 한 분만 돌아가도, 아버님 한 분만 돌아가도 내가 마음이 많이 얼마나 힘들까. 더군다나 남편 돌아가시고 많은 충격 가운데 있는데 또 시어머니, 또 친정 아버지, 이걸 보면서 기도 안 할 수가 없었어요.
얼마나 힘드실까? 그 모든 것을 감당하려고 하면. 여러분 같으면 어떨까요? 여러분 스스로, 여러분들이 그러한 걸 겪었다면 어떨까? 아마 많이 힘들었겠죠. 저 같아도 많이 힘들었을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어려운 당하고 있는 데서 가가지고는 침묵해가지고 그냥 안아주는 게 제일 좋습니다. 어떤 얘기보다도. 이때에 중요한 것이 한 말씀 만일에 한다면은 같은 위치에 있는 사람들끼리 하지 말고 목회자들이 한다면은 그에게 이때에 믿음이라는 건 이때에 발휘를 하는 거예요. 이때를 위함이 아닐까. 이러한 어려움을 겪고 힘든 상황을 당했을 때에 뭐가 나온다? 믿음이 나온다. 믿음.
아멘.
안아주면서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믿음으로 훈련시켜 준 것을 이때를 위함이 아닐까. 여러분들이 어려움을 겪고 정말로 힘들어하는 일들이 발생할 때에 저도 마찬가지고 그때에 이제 내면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평상시 믿었던 믿음이 발휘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누군가가 여러분들을 향해서 보고 있을 때, 와, 정말로 저 사모님 믿음 대단하시구나. 이것도 영향력을 다른 사람에게, 와, 저 권사님, 장로님, 집사님 너무나도 대단하시고. 저는요, 어저께 우리 여기 이사장님들 선거를 하는 과정에서 깜짝 놀라는 것을 들었어요. 우리 교회 장로님들요, 세상 사람하고 똑같아요. 뭘 찍어요? 충격이었어요. 구제 선교 하나도 안 해요. 충격이었어요. 할 말이 없는 거예요. 그게.
우리 장로님요 대단하십니다. 우리 장로님들 대단하십니다. 우리 권사님 대단하십니다. 우리 교회 목사님 대단하십니다. 이런 단어가 나와야 돼요. 저와 여러분이 이제부터 그런 단어가 나올 수 있도록 우리 한번 우리들이라도 이제 견고한 믿음을 가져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저는 해보게 되었습니다. 자, 여기에서 정말로 지혜로운 자가 돼야 되겠다라고 잠언에서. 자, 잠언은 카렌다라 그랬어요. 31장 카렌다. 오늘 며칠이죠? 20일입니다. 그러면 20장을 읽는 겁니다. 아, 어떻게 바쁘다 보니까 쭉 읽다 보니까 20일, 20일 막 했어요. 근데 27일을 또 맞은 거야. 그럼 27장 읽는 거예요. 부담 갖지 말고 여러분들이 잠언을 꾸준하게 읽다 보면은 1년이면은 열심히 계속 꾸준하게 읽는 사람은 12독을 하는 거고, 그렇지 못한 사람은 또 생각나는 대로 하는 분은 한 독을 할 거 아니냐 하는 얘기예요. 그래서 읽다 보면은 정말로 아, 이거는 하나님이 주신 나에게 주신 지혜로운 말씀이다 하면 꽉 붙잡고 내 것으로 만드는 거예요. 그렇게 만들 수 있는 여러분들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